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어제 친구들이랑 늦게까지 놀다 오느라, 그래서 오늘 다행히 수업이 10시 수업이어가지고 천천히 기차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리고 학교에서 할로윈 행사가 있다 하는데 밤 7시에 시작한다 하거든요. 그거 잠깐 구경하고, 왜냐면 집도 가야 되니까 잠깐 구경하고, 네, 다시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You see? Oh my god. 네, 이제 친구는 학교 밖에서 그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사고 저는 집에서 싸온 거를 먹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는 김치 싸왔는데 김치는 이미 다 먹었고 아보카도도 반 조각 싸왔고 뭐 씨앗이랑 빵이랑 다크 초콜릿이랑 새우랑 계란 해가지고 친구 거는 여기서 근처 식당에서 산 거예요. 아니, 근처 밖에 푸드트럭에서. 그 친구가 한국 드라마 좋아해가지고 이태원 클라쓰 보고 있습니다. 네, 푸드트럭에서 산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맛인데 저는 추천하진 않아요. It's not good. 그리고 보시면 학교에도 할로윈 행사, 그 할로윈 시즌이라 그런지 식당들도 다 할로윈 장식을 했습니다. 여기 거미 괴물도 있고 여기 삐에로 뭐 저런 것도 있고. 네, 7시부터 지금 할로윈 파티 학교에서 해가지고 한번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여럿이서 같이 갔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7시에 학교에서 할로윈 파티를 해가지고 한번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수업 끝나가지고 그냥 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할로윈 여기 축제 왔는데 사람들 엄청 많이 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학교 지금 티켓 검사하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미국 할로윈 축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람들 정말 분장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아무 분장도 안 하고 왔거든요. 약간 좀 미안합니다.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들 분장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보시면 저기 정말 철저하게 검사합니다. 여기 짐 검사도 하고 앞에서 소지품 검사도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입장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할로윈 파티 처음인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클럽 분위기입니다. 한번 사람들이랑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갑시다.
I wanna see you jumping when that bass drop.
K-pop 나온다. K-pop, K-pop.
네, 먹을 것도 나눠줍니다. 보시면은 네, 여기 음식 나눠줘가지고 음식 먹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까지 해가지고 네, 치즈케이크랑 카다이프인데 카다이프. 자, 여러분들 오늘 할로윈 축제 이렇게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예, 대부분 많이 지금 1학년들이 많이 와가지고 1학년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예, 할로윈 축제가 정말 클럽이랑 다를 게 없어요. 정말 좋았고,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Like every day the party when we're here. Yeah, but the after party we actually
<laughs>